24개월 3세부터 36개월 4세까지의 훈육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훈육이란 아이가 스스로 해야 되는 거, 하지 말아야 하는 거, 옳은 것, 그른 것들, 무엇을 해야 하고 하지 말아야 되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알아가고 납득해가고 그리고 익혀가는 연습할 수 있는 시기이고, 이 시기의 훈육은 아이의 전인격적인 인지, 정서, 행동의 발달에 매우 큰 영향을 주므로 반드시 훈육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24개월부터 36개월, 3세부터 4세까지 훈육이 잘 안 먹히는 것 같다고 부모님께서 느끼셨을 때는 훈육의 방법이 잘못되었거나 아이가 타고난 기질에 맞지 않는 훈육 방법이거나 주 양육자인 부모님이 훈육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시거나 할 때 있을 수 있습니다. 훈육은 24개월 3세부터 36개월까지 훈육은 아이가 충분히 이제 엄마 아빠 말을 이해할 수 있고 알아들을 수 있고 무엇이 되고 안 되는지를 분명하게 설명해주고 알려주시고, 가장 좋은 훈육은 엄마 아빠가 주 양육자가 보여주시는 훈육입니다. 아, 아빠 엄마처럼 저렇게 하는 거구나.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를 일상에서, 소위 가정교육, 가정에서 엄마 아빠가 3세, 4세 수준으로 아이의 해야 될 행동들, 표현해야 될 것들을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는 것보다 더 좋은 훈육은 없습니다. 엄마 아빠가 아이에게 훈육을 해주실 때는 반드시 엄마 아빠가 먼저 모본을 보여주시고 엄마 아빠가 하는 생활 습관처럼 하는 것, 안 하는 것, 해야 되는 것, 안 하는 것들을 표현해 주시고 그리고 그렇게 행동해 주시는 모습을 주 양육자가 보여주시는 것들이 1번이고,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땐 아이가 엄마 아빠도 안 하는데 왜 나만 해야 돼? 라고 받아들일 수 있고, 똑같이 모방하고 싶고 따라하고 싶고, 그리고 엄마 아빠의 일상생활에서 아이가 보고 배우면서 학습하고 따라하는 것들이 잘 받아들여지만 훈육이 잘 받아들여질 수 있고, 반드시 단호한 훈육이 필요합니다. 엄마 아빠의 감정이 실린 훈육은 아이한테 반발심만 높여주기 때문에 단호한 목소리 톤, 아이한테 예를 들어서 민준아, 서준아, 라연아, 라윤아 이건 안 돼, 라는 것들, 이 목소리 톤으로만으로도 안 된다는 거. 그리고 한번 안 된다고 했을 때는 아이가 울든 울지 않든 또 떼를 쓰든 멈춰 주시고 절대로 내가 떼를 쓴다고 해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거. 한번 엄마 아빠가 저 목소리 톤이 나왔고 내 이름을 불렀을 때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들을 아이가 습득할 수 있도록 엄마 아빠의 행동 또 표현을 잘 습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만 훈육이 아이한테 잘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엄마 아빠의 행동으로 모범 보여주기, 엄마 아빠의 목소리 톤으로 안 된다라는 단호한 표현해주기, 그리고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아이가 납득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기. 그러나 반복해서 따라주지 않았을 때는 그에 따른 벌칙 수행하기, 페널티를 주시는 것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안 통하는구나, 안 되는구나, 이거는 옳지 않은구나를 아이가 행동으로, 생각으로, 표현으로, 전인격체로 잘 통합돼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실 때 훈육이 효과적으로 아이에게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